다우 일 점 이 퍼센트 상승, UBS-CS 인수 플러스 달러 스왑 확대. 서울 뉴스 일 신기림 기자. 미국 뉴욕 증시가 반등했다. 스위스 정부가 유비에스의 크레디트 스위스 인수를 밀어붙였고 미국 연방준비제도는 다른 오 개국 중앙은행들과 더불어 매일 달러 유동성을 공급해 은행 부문의 위기가 완화할 수 있다는 희망이 커졌다. 미 중소지역은행 일 점 이 퍼센트 반등. 이십 일 다우 지수는 전장 대비 삼백팔십이 점 육공 포인트 상승한 삼만 이천이백사십사 점 오팔을 기록했다. 스탠다드 앤 푸어스 오백 지수는 영 점 팔구 퍼센트 뛰어 삼천구백오십일 점 오칠로 장을 마감했다. 나스닥은 영 점 삼구 퍼센트 올라 만 천육백칠십오 점 오사로 체결됐다. 이날 증시는 주말 숨가쁘게 나온 정부의 위기 완화 조치들에 힘입어 올랐다. 연준은 캐나다, 영국, 스위스, 유로존, 일본의 중앙은행들과 맺은 스왑 협정의 운용 빈도 기준을 매주에서 매일로 변경해 달러 유동성 공급을 확대했다. 스위스 정부 주도로 유동성 위기에 직면한 씨에스를 유비에스가 인수하기로 합의된 점도 미국 은행권의 불안을 완화하는 데에 도움을 줬다. 중소한 지역은행들은 지난주 십사 퍼센트 폭락했다가 이날 일 점 이 퍼센트 반등하는 데에 성공했다. 팩웨스트, 퍼스트 시티즌스, 피프스 서드뱅코프가 상승장을 주도했다. 지역은행 상장지수 펀드는 장중 한때 오 퍼센트 오르기도 했지만 지원 조치에도 퍼스트 리퍼블릭은 신용등급 강등으로 주가가 사십칠 퍼센트 대폭락했다. 더 웰스 얼라이언스의 에릭 디톤 사장은 씨엔비씨 방송에 지역은행의 무보증 예금을 보유하는 이들은 불안하다. 은행 시스템은 신뢰를 기반으로 하는데 필요할 때 돈을 찾을 수 있다는 확신이 백 퍼센트 없다면 평생 모은 돈을 어디에도 맡기지 않을 수 있다고 말했다. 연준 금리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 확률 칠십오 퍼센트. 지난 이 주 동안 금융 부분의 불안정으로 이십이 일 연준의 금리 결정에 관심이 더욱 쏠린다. 이날 오후 네 시 삼십칠 분 기준 씨엠이 페드워치에 따르면 이번에 연준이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올릴 확률은 칠십사 점 오 퍼센트, 동결할 확률은 이십오 점 오 퍼센트로 선물 가격에 반영됐다. 디톤 사장은 아직 금리 인상의 완전한 효과가 감지되지 않는다며 미국 전체 대출의 일월 삼일을 차지하는 지역은행은 이제 대차대조표 강화를 위해 대출을 축소해야 할 것이라고 예상했다. 이는 전체 경제에 훨씬 더 긴축 효과를 내는 것으로 경기 침체를 막으면서도 인플레이션을 잡으려는 연준의 노력에 역행한다고 볼 수 있다. 디톤 사장은 금리 동결 혹은 영 점 이오 퍼센트 인상과 무관하게 이번 결정 이후 연준은 기다릴 가능성이 높다고 덧붙였다. 이날 에스앤피 오백의 열한 개 업종은 일제히 올랐다. 상승폭은 에너지 소재 산업 순으로 컸다. 유가는 증시 호조에 힘입어 일 퍼센트 넘게 올라 십오 개월 만에 최저에서 벗어나 반등했다. 이메일 주소.